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로의 로이예요. 오늘은 지금까지 제로에 나왔던 캐릭터들을 소개해 보려고 해요. 물론 당연히 준석이랑 형석이 형이 약간 출연했던 캐릭터들은 안 될 것 같고 저랑 로건이가 했던 캐릭터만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만약에 시간이 된다면 될 것 같지만 된다면은 형석이 형이 했던 캐릭터는 따로 다른 영상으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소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로의 메인 캐릭터 중에 하나인 로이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노건이에요.
안녕하세요. 철수예요. 형석이 형이 출연하는 철수도 있지만 이렇게 제가 활동하는 철수도 있어요. 학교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
우와, 안녕하세요. 권법이 생긴 세상을 보시면 저 아실 거예요. 저는 괴물이에요. 권법 레벨 60레벨이죠. 곧 권법이 생긴 세상 2탄 올라갈 겁니다. 알겠죠?
안녕하세요. 저는 히어로즈의 변신한 로이예요. 히어로즈 많이 봐주세요. 히어로즈도 2탄 곧 나갑니다. 많이 많이 봐주세요. 아, 진짜 왜 부른 거야? 안녕하세요. 히어로즈의 범인이에요. 히어로즈 구독해주세요. 아니면 진짜. 아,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캐릭터를 소개해봤어요. 어땠나요? 아직 좀 많이 남았죠. 뭐 또 학교의 선생님, 봉구, 또 형석이 형이 출연할 사람, 민지, 철수, 뭐 선생님, 교장 선생님은 제가 하고요. 이렇게 이런 것도 또 다 해야 되는데 아, 진짜 다 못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자, 2탄을 보고 싶다면 이 영상 좋아요 20개랑 구독 10개 달리면은 바로 2탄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엔 제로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바이!